요호소와 19장 둘째로 심몬곧심몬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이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부엘세바 곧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락과 부돌과 호르마와 시그락과 벳말가북과 하살수사와 벳르비옷과 사루현이니 열세 성읍이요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몽과 애들과 아산이니 네성읍이요또그 마을들이며 또 네겸의 라마 곧바알라 부엘까지 이 성읍들을 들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몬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들을 받은 기업이라 시몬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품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음으로 심몬 자손이 자기 기업을 그들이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수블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이 가족대로 재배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 까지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배셋을 만나 용로함 앞 시내를 만나고 사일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햇드는 쪽을 향하여 기술로 다브리 경계에 이르고 다브레스로 나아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더 해변을 지나 옛 가신에 이르고 내아까지영결된임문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일 골짜기에 이르어 끝이 비며또 갓당과 나흘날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헤들레헤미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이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내저로 익사갈 곧 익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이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이 적은 이스레엘과 그슬록과 수냄과 하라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락과 랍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하다와 벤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블과 사하수마와 벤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그 가족들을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이 적은 헬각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렛과 아맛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소중한 갈매를 만나 시울 림낫에 이르고 햇뜨는 쪽으로 돌아 벤 다곤에 이르며 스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열 골짜기를 만나 베데맥과 느이엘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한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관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음마와 아벳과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퍼가 그 가족들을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들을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렌과 사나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리겹과 네 야느엘을 지나 라쿰까지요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다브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훗곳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경관 성읍들은 시딤과 세르와 한막과 락각과 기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렙과 벳 아낙과 넷 스메스니 모두 1 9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들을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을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라빈과 아얄론과 이들나와 엘론과 딘나와 에글론과 엘더게와 김부돈과 바알락과 요훅과 분해부락과 가드 김몬과 미알곤과 락곤과 요빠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 로치고 그것을 차지해 거기 거주하였습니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셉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퍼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누누이 아들 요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요호와의 명령대로 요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딥나 세라를 주매 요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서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라살과 누의 아들 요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희망문 요호와 앞에서 제비뽑아 나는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나는 일을 마쳤더라. 요호수아 20장 요와께서 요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이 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성읍의 장로들이 귀에 자기 사건을 말할 것이오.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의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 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이는 본래 위험함이 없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다.그 살인자는 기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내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낫달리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유다 산지 기랏 아르바 곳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라 라못과 문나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고려하는 고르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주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